안녕하세요 여러분, 홍콩백수입니다. 오늘은요 오랜만에 네일아트 영상인데요. 다이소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저렴한 재료들을 사용을 해서 유니콘 네일을 해보려고 해요. 베이스 젤과 탑젤을 제외한 나머지의 재료들은 전부 다 다이소에서 구매한 재료들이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손톱 크기에 맞는 팁들을 이렇게 세팅을 해 주었고요. 베이스젤을 도포할 준비를 다 마쳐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준비된 네일팁에 베이스젤을 예쁘게 잘 발라줄게요. 평평하고 고르게 잘 펴발라줍니다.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던 세리아의 젤 컬러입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리아는 일본에 있는 백엔샵인데요. 다이소보다는 이러한 젤 컬러들을 더 많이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이는 컬러들은 이렇게 몇 개 구매를 해왔어요. 원하시는 색상 조합으로 아무렇게나 대충 콩콩콩 찍어서 발라주시면 돼요. 나중에 시럽 컬러를 이용해서 경계를 풀어줄 거거든요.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시럽 컬러예요. 이것도 역시 세리아에서 구매해온 제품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컬러예요. 세필붓을 이용을 해서 경계를 풀어주도록 할게요. 꼭 세필붓이 아니어도 돼요. 시럽 컬러랑 진한 컬러들을 대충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젤 컬러가 도포될 수 있도록 대충 경계를 풀어주시면 돼요. 붓은 가끔 한 번씩 닦아주면서 경계를 풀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매를 해온 네일 재료인데요. 가지고 있지 않는 재료라서 보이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어요. 자, 그러면 시럽 컬러를 사용해서 two coat를 진행해 볼게요. 경계 부분이 좀 더 자연스러워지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시럽 컬러를 사용해 줍니다.
큐어가 끝난 모습이에요. 확실히 좀 더 자연스러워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유니콘 스티커입니다. 잘 어울릴 만한 스티커를 골라서 붙여줄게요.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밀면서 잘 밀착시켜 줍니다. 중지에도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뭔가 밤하늘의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서 달 모양 스티커를 골랐어요. 스티커가 잘 붙었으면 탑코트를 도포해줍니다. 이 탑코트를 도포해준 다음에는 실 장식을 이용을 해서 좀 더 꾸며줄 거예요. 예뻐 보이는 곳에, 어울릴 만한 곳에 실들을 잘 배치해 줄게요. 중지 부분에도 탑코트를 고르게 잘 펴서 발라줍니다. 그리고 실을 사용해서 장식을 해줘요. 그런데 실만으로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다이소에서 구매한 스티커를 조금 이용해 보기로 합니다. 실 장식을 붙이고 큐어를 마친 엄지손톱인데요. 마무리로 한 번 더 논탑 코트를 발라줄게요. 장식과 큐어를 끝낸 중지손톱인데요. 논탑으로 한 번 더 마무리해 줄게요. 남은 팁들도 이렇게 논탑을 한 번씩 발라줄게요. 먼저 논탑을 발라주고 그 위에 장식으로 꾸며줄 예정이에요. 다이소에서 구매해온 실들과 스티커를 이용을 해서 느낌 가는 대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보기 좋은 대로, 마음 가는 대로 이렇게 마음껏 꾸며줍니다. 그리고 다이소에서 구매한 알파벳 글리터를 두 번째 손가락에 붙여줬어요. 자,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논탑젤을 오버레이 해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아무래도 파츠들이 붙어있다 보니 표면이 울퉁불퉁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덮어주는 느낌으로 말이에요. 자, 이렇게 오늘의 유니콘 네일 아트는 완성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